2월 7일 수요일 시편 102편 12절에서 28절 말씀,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어제 시편 102편 1절에서 11절을 통해서 이 시인이 굉장히 극도의 고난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음식을 먹을 수 없고 뼈마디가 녹는 것 같고 잠이 오지 않고 근심과 걱정으로 완전히 잠식되어서 한숨소리 외에는 내가 살아있는 것을 느낄 수 없는 그런 절망 가운데 있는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작은 고난, 큰 고난 앞에서 그러한 답답함과 절망과 두려움 가운데, 염려 가운데 완전히 잠식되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쓰러져 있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시편의 시인은 이 102편 12절, 28절까지 하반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묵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 고난의 문제에 너무 함몰되어 있으면 거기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 자체를 묵상하는 것이 그것을 빠져나오게 해주는 큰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죠. 군입대를 앞두고 있다거나 수술을 앞두고 있다거나 아니면 큰 채무의 상환의 날짜가 다가온다거나 아니면 자녀가 어떤 문제를 일으켜서 그 문제를 직면해야 될 때 선생님 앞에 가야 된다든지 경찰서에 가야 된다든지 정말 이 중에 한 가지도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정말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고난들이 있을 때 그때 사단이 하는 건 뭐냐면 이 선악과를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하는, 탐스럽게 보이게 하는 거죠. 사단은 항상 우리를 어떻게 역사하냐? 그 문제를 계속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시인도 마찬가지죠. 문제를 바라보니까 뼈마디가 녹는 거예요. 문제만 바라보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부엉이 같이. 문제만 바라보니까 이 탄식밖에 할 게 없는 거죠. 그런데 오늘 하반절에는 시인의 관점이 하나님에게로 돌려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 문제를 바라보게 하지만 우리는 그 문제에서 눈을 떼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이 어떻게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 이제껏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자꾸 기억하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 시편 102편 12절에서 28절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12절에서 14절을 보면 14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시작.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았나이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시온은 하나님의 말씀의 두루마리가 보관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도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시온이 나오면 대부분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시인이 고난 중에 관점을 바꾸고 있는 거예요. 환기하고 있는 거예요. 문제에 함몰되어 있다가 빠져나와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고백합니다.
시온의 돌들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아, 맞다. 여기 있잖아요. 12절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그러니까 내가 은혜 받았었지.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지. 그 하나님이 나를 떠나실 리가 없지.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서 내 탄식과 고통을 듣지 않으실 리가 없지. 사랑하는 성도님들, 참 안타까운 통계지만 기독교인들의 우울증이라든지 기독교인들의 공황장애 수치가 일반인들보다 낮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믿음 생활을 제대로 못해서가 아니라 절망이라는 것에 대한 요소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문제가 있으면 이것 때문에 내가 죽을 것 같아서 절망하지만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시는가? 그래서 어제 시인 앞구절 보면 여호와여 내게서 고개를 돌리지 마소서, 여호와여 내게서 멀어지지 마소서라고 탄식하고 있잖아요. 그것이 사실은 믿는 자들의 염려와 두려움과 어떤 고난 가운데 아픔의 근원이에요. 저는 믿음이 없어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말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고난 가운데 절망 가운데 뭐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했는지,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나를 내버려 두신 것 같고, 나를 그냥 기억치 않으시는 것 같고, 나를 그대로 둔 것 같고, 그럴 때 우리는 시온을 바라봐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버려 둘 것 같으면 뭐하러 말씀의 은혜를 주셨겠습니까? 내버려 둘 것 같으면 뭐하러 예배의 자리로 인도했겠습니까? 내버려 둘 것 같으면 이렇게 새벽 예배 때마다 하나님께서 잠을 깨우시고 인도하셨겠습니까? 내버려 두셨다면 어찌하여 나를 아직도 성도라 부르게 하셨겠습니까? 내버려 두셨다면 십자가에 어찌 내려오셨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단은 자꾸 문제를 보게 해요. 그래, 하나님이 널 버렸다, 떠났다. 예수님이 40일 금식 기도를 할 때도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사단이 똑같아요. 배고프지? 이 돌로 떡 만들어 먹어라. 하나님 널 잊은 것 같다. 떨어져 봐라. 널 안 잊으시면 받겠지. 나한테 절해라. 그럼 다 줄 테니까. 자꾸 사단은 뭐를 하냐면 문제를 바라보게 해요. 왜 응답이 없니? 40일 금식했는데 왜 응답이 없니? 어떤 목사님은 40일 금식기도하고 영성이 충만했다는데 예수 너는 왜 40일 금식하고도 아무 응답이 없니? 아무 응답이 없니? 왜 아무 응답이 없니? 그때 예수님 항상 하는 말이 뭡니까? 나는 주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나는 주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치 않겠다. 사람은 말씀으로 산다. 오늘 시인의 고백과 똑같잖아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문제 가운데 있을 때 정말 내게 은혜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5절부터 또 17절까지도 나를 돌아보시며 하나님을 높이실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 17절 읽어보겠습니다. 17절 시작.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그러니까 지금 아니하셨도다, 과거형으로 돼 있죠. 기억을 떠올렸더니 뭐예요? 아니, 내가 연약함하고 죄 가운데 있을 때 그 부르짖었던 기도도 하나님이 다 응답하셨는데 왜 이번만큼은 응답 안 하시겠냐는 거예요. 아니, 내가 아무리 기억해봐도 하나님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 가난한 자의 기도를 들으셨다. 이건 심령이 가난하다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건 착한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내세울 만한 마음의 의가 없다는 거예요. 내세울 만한 마음의 의, 나도 똑같다는 거예요. 욕하고 원망하고 넘어지고 좌절하고 근심하고 불평하고 나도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가운데서도 기도를 뭐 하셨다는 거예요? 돌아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기도를 멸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꾸 고난 가운데 그 하나님을 묵상하고 있는 거예요. 맞다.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셨지. 내가 연약한 가운데 하던 기도도 주님 다 들으셨지. 작은 신음도 들으셨지. 내가 부족할 때 하는 말도 들으셨지. 하나님이 정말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경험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다윗도 아브라함도 엘리야도 삶의 기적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 굵직한 기적들을 보면 많아봤자 세네 가지 아닙니까? 그러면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평생에 100년을 넘게 살았는데 그의 인생 가운데 세네 가지 간증거리면 우리보다도 못한 거 아니에요? 우리는 그들이 맨날 기적을 경험하며 살았을 것 같은데 야곱도 보십시오. 내놓을 만한 기적이 몇 개 됩니까? 두세 개 외에 뭐가 있습니까? 그러면 100세 때까지 두세 개 간증거리 그거 붙들고 산 거예요. 그 당시에 기록된 성경이 있었겠습니까? 매주 새벽마다 매일마다 말씀 전해주는 목사님이 있었겠습니까? 유튜브만 들어가도 꿀 떨어지는 송이꿀 같은 말씀들이 쏟아지는 유튜브가 있었겠습니까? 그거 평생에 세네 가지 간증 갖고 믿음 갖고 버틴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뭐가 그렇게 기적이 대단합니까? 성경의 인물들 다 기적 속에 산 것 같은데 세네 가지밖에 없다니까, 세네 가지. 그거 가지고 굵직하게 붙들고 사는 거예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어떻게 나를 예수 믿게 했고, 어떻게 여기까지 인도했고, 어떻게 내게 이 귀한 직분을 맡기셨고, 어떻게 나를 성도라 부르게 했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아픔 속에서, 그 절망 속에서 어떻게 위로하셨는지 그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영원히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18절부터 22절까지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자기의 이름을 위해서 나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21절 읽어보겠습니다. 21절 시작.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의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니 예수님 믿는 사람을 망하게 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하나님 내버려 두시면 세상에 하나님이 조롱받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드높아질 그 순간 누구도 함부로 아이 저건 우연이야. 아유, 저는 간증 들으면 진짜 간증이 있고 가짜 간증이 있다고 생각해요. 진짜 간증, 가짜 간증은 누가 보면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저건 저렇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요, 진짜 간증은 하나님 외에는 하실 수 없다라는 게 인정이 되는 거예요. 정말 우리 왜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십니까? 왜 아브라함에게 100세 때 이삭을 줬겠어요? 아니, 한 50대 주고 60대 줘도 되지. 50대, 60대는 간혹가다 임신이 되거든요. 그런데 100세는 죽어도 임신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하나님이 우리를 고난 가운데 길게 내버려 두시는 것 같고 하는 것 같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거 하나님이 하셨다. 이거 하나만 제대로 경험해도 평생 자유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타이밍과 순간에 하나님께서 기억조차 못할 정도로 응답하시고 위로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23절부터 28절이 참 안타까워요. 그러면서도 이제 고난 가운데 자기가 너무 이렇게 연약한 거죠. 그래서 24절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 무궁하나이다. 그러면서 23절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고난 가운데 있으니까 어느덧 인생도 예전 같지 않고 예전에는 젊은 게 모든 걸 다 해결할 것 같았는데 지금은 그러지도 못하고, 그러면서도 시인이 또 뭘 기억합니까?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쇠하여 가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장중 가운데 나의 기도를 결국은 응답하시고 내 영혼이 하나님의 영원함 가운데서 영원한 삶을 살 것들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눈 감을 때까지 큰 고난 작은 고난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고난에 함몰되지 마시고 영원한 하나님을 묵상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천국에 다다라서야 온전히 자유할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어떠한 문제를 만나도 염려하지 말고 내게 은혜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내게 응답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나에게 정말 성도라 부름받게 십자가에 내려오신 그 사랑을 기억해서 정말로 어떠한 문제 속에도 평안하며 영원한 천국을 사모해서 그때서야 내가 자유롭다라는 것들을 고백하며 항상 문제 안에서 승리하시고 평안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